자, 오늘 볼 게임은 바로 terracards라는 이제 그 있죠? 최근에는 소그보브씨가 만든 뭐죠? 뭐 클리키랜드나 아니면은 다른 그 카드 게임 같은 이제 네, 카드 게임입니다. 네, 바로 한번 가도록 하죠. 아, 100원을 9일 이내에 지불하세요. 딱 그거네요. 딱 뭐냐, 세금을 내는 그런 네요. 근데 이게 딱 지금 80원 있거든요. 한번 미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아, 우물을 먼저 해야 되군요. 아, 그러면 우물을 였다, 또 미를 였다. 자동 뭐야? 자, 일단 가보도 일단 다음 날짜로 이제 주됐거든요. 적자가 났어요. 마이너스 12원이래요. 레전드. 살 수 있어요? 와, 대출 받을 수가 있어요. 아주 레전드네요. 또 한 마리 더 할까? 오, 야. 아, 이러면 안 되는군요. 같이 키워, 그냥. 알바인 같이 키우셈. 알바인 같이 키우셈. 야, 넌 뭐하냐? 사과 하나에 80원이에요. 레전드. 와, 인생 폈다, 나. 아, 나 사과나무 아수원이 왜 잘 되는지 이해가 좀 되는 것 같습니다. 살아보도록 하죠. 안녕하세요. 세금을 부과하기 좋은 날인 당신의 월별 부채는 100원. 괜찮아요. 돈 있어요. 그래도 우물이 좀 부족하네요. 아, 죽겠는데? 어떡하냐? 마침 신에게 너는 이제 저에게 너는 물만 쓰라 이 말을 전해주는 것 같네요. 물을 한 5개나 주셨어요. 이거는 저에게 우물만 하는 거겠죠? 아, 이 정도면 됐습니다. 아, 바로 이제 26이나 찼어요. 그러면은 329. 아, 나이스. 용해기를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요, 저 왜 카드가 안 나오죠?
아니, 저 카드가 안 나온다니까요? 아니, 잠시만요. 아니, 잠시만요. 아니, 저 카드가 없어요. 아니, 잠시만요. 아니, 저 상관없긴 하거든요? <laughs> 아니, 저 카드가. 아, 저도, 좀 부자가 됐기 때문에, 카드 없이는 좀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하는데, 이거 좀 엔딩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좀 빨리 해보겠는데요, 엔딩을. 위에다가 이거 좀 하겠습니다. 이거 좀 좋나? 어? 와, 좆됐다. 아, 잘못 골랐다. 아, 참, 뭐, 물소야, 물소는. 아, 뭐, 물소야. 아, 나 주성가 뭐, 갈갈이 그거 하려 했는데, 아, 참나. 와, 하나만 준 거 봐. 다 같이 먹었어? 다 같이 먹었어? 어, 좆됐네. 잠시만. 잠시만. 아, 잠시만요. 잠시만. 아, 내일까지만. 에. 오, 샀어요. 샀습니다. 너무 좋아요. <laughs> 좆됐다. 어떡하지? 좆됐네. 좆됐다. 아유, 아우, 좆됐다. 아우, 좆됐다. 아우, 어떡하냐. 좆됐다. 옥수수가 아니라 다시 reroll. 아이씨, reroll. 아이씨, 아, reroll. 아이씨. 옥땅콩 된 거고요. 포함이 되면은 아, 나왔습니다. 게임 끝낼 수 있습니다. 이제 사과나무가 나왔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게임이 끝났다고 보면 되는데요. 사과나무는 이제 저에게 엄청난 그거이기 때문에 사과나무는 이제 끝났습니다. 오케이. 오케이, 난 비질게. 노. 아, 쉣. 아, 그러면은 얘는 살짝 였다 였다 아, 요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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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어야 됐었는데, 아이 젠장. 물 왜 이렇게 많이 쌓였냐? 연료가 이제 적자네. 뭐가 나는 왜 다 적자지?
왜 난 행복할 수가 없는 거지? 레전드네. 난 왜 행복할 수가 없지? 낚시꾼, 낚시꾼, 낚시꾼. 어떻게 해야 되지, 낚시꾼? 낚시꾼 제대로 안 익었네. 인접한 빈 공간이면 빈 공간 제일 많은 데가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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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, 연료가 없네. 아, 우리 연료를 필요해야 되구나. 얘 뭐죠? 잠시만. 야, 검은소, 검은소 봐봐, 검은소. 야, 검은소 하는 게 뭐냐? 연료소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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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전드, 뭐야, 와, 레전드, 레전드. 잠시만, 오케이, 조템, 오케이. 이거 사면은 나 적자다, 오케이. 하지만 사과나무 씨를 준다면 난 됐어. 오케이. 이 판은 조졌다 됐으네. 점점 돈이 줄어든다 됐으네. 어, 이러면 안 되는데. 와, 죽겠다. 아, 와, 이러면 안 됐었는데. 아. 야, 아, 영원이었어? 미쳤네? 아, terracards라는 게임이었고요. 네, 재밌었습니다. 네.